네, 후보자님 혹시 졸립지 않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서 자고 있는 생명체가 하나 있는데요. 태백이라고 저와 같이 다니는 아이인데 뭐라고 부르는지 혹시 아세요? 법적 용어로?
갑자기 지금 떠오르지 않는데요.
네. 장애인 보조견입니다.
네, 보조견.
보조견에는 안내견, 보청견 등이 있고요. 장애인복지법 제40조에 근거가 있습니다. 네, 이 관련해서 그러니까는 이게 시정 조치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이제 제 옆에 있으니까 안내견 이 사례를 들었지만 이건 그냥 예고 좀 가볍게 좀 덜 졸립게 가시라고 제가 들어드린 예고, 사실상 굉장히 심각한 권리 침해들이 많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게 소관부처는 복지부인데 담당하는 거는 법무부잖아요. 그리고 인권위가 이거를 뭐 권고를 하고 결국에는 복지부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장관님께서는, 장관 <laughs> 후보자님께서는 벌써 되신 것 같네. 아무튼 거의 되셨겠지만 어쨌든 어떻게 이것을 개선하고자 노력을 하실 예정인지 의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장애인 차별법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은 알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어겼을 때 이제 어떻게 조치가 되는지는 오늘 말씀 주셔서 알게 됐습니다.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파악해보고 실효성 있게 이게 시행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에 대해서 검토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답변 드리기가 좀 어렵고 말씀 주신 것들을 검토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